실패한 수사잖아요. 윤석열 대통령 말고 다른 중범죄자라고 보면 구속기간 잘못 계산해갖고 석방시켰으면 이건 실패한 거잖아요.
음. 그게 연쇄살인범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예를 들면 예, 예.
아, 그렇죠. 예, 자기네들이 옳다고 하면 항고, 재항고, 즉시항고 이런 걸 해서 끝까지 가서 자기네들이 옳다는 걸 입증을 해야 되는데 실수를 회복할 이런 기회마저 스스로 저버렸잖아요. 이게 누구든 이 정도 중대한 사안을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 무능한 거죠. 저는 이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특별 대우를 한 거고 대통령이기 때문에 특별히 검찰이 인권보호기관으로 완전히 새롭게 태도를 바꾼 이런 상황이 됐는데 이런 특혜 제공했다는 것 자체도 문제지만 검찰이 법원의 결정을 그대로 따른다는 것 자체는 무능함을 자인하는 거니까 이 수사 책임을 누군간 져야 된다. 이 대통령 사건처럼 중요한 사건에서 실패를 했으니 아무도 책임을 안 지잖아요.
예.
왜 이런 판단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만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에 처음 하느냐. 아, 대통령 사건이니까 더 엄격하게 봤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왜 대통령 사건만 더 엄격하게 봐야 되냐는 거죠. 모든 국민은 동일하게 법 앞에 취급해야 되는데 만약에 대통령 사건이라서 더 엄격하게 보고 이런 논리를 만들어냈다면 그거 자체가 특혜다라고 생각합니다.
예. 알겠습니다.